우리나라 가계부채 관리 실패다. 복지와 재정으로 풀 것을 대출의 형태로 하고 그게 우리나라가 가계부채가 많은 이유 아니겠습니까? 지금도 가계부채 무조건 늘어라, 돈을 풀어라 이야기하면서 부동산 가격 잡아라. 다 국민 기망하는 이상한 정책들 아닙니까? 최근에 서울 아파트 가격 인상하는 거 지금 긴 호흡으로서 좀 바라봐야 되는데 이천이십이 년, 이십삼 년 넘어가면서 특히 이십삼 년도 스트레스 DSR 그 당시 금융당국에서 연기하면서 사고 났습니다. 그것 때문에 오히려 매매 가격이 상승했고 서울시장이 토지거래 허가제 발표하면서 또 폭등했습니다. 작년 국감 때도 이야기했고 국정감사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나라 가계부채 관리 실패다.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고금리 시기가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시작됐었고 그 이후에 이제 대출이 감소된 거죠. 정책 대출이 아닌 일반 주담대는 현실적으로 줄어들었어요. 그러면 이런 시기에 deleveraging을 해야 되는데 정책 대출은 더 늘어났어요.
과거에 여러 정부에 걸친 시를 보면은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서민들이 어려워집니다. 어려워지면 정책 대출에 대한 수요를 참지 못하고 계속해서 지급했던 그런 잘못들이 반복되어 왔었습니다.
복지와 재정으로 풀 것을 대출의 형태로 하고 그게 우리나라가 가계부채가 많은 이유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실제 호주머니가 다 말라버리고 골목상권이 다 말라버렸기 때문에 이 가계부채가 이런 상황 놔두면 나라가 거덜날 상황인데 지금도 가계부채 무조건 늘어라, 돈을 풀어라 이야기하면서 부동산 가격 잡아라. 다 국민 기망하는 이상한 정책들 아닙니까? 이래서는 안 된다 이런 거고요.